하나, 둘, 셋! 네, 드디어 아산배방 캐슬카운티 2차의 문이 열렸습니다. 힘찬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것으로 홍보관 개관식 행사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네, 아산시청 사회복지과 기부식 행사가 있겠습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기념 촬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2차의 반응 역시 뜨겁습니다. 1차 때 대기했던 수요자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런데 2차 오픈과 동시에 아마 거의 완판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를 들자면은 그 제품 차별을 좀 시도를 했습니다. 여러 텃밭도 좀 설치를 하고요. 그리고 동간 이격도 넓히고, 그 다음에 바로 옆에 체육근린공원이 있고 바로 옆에 중학교가 있습니다. 이런 여러 조건들이 정주 여건으로서 더 좋은 조건으로 갖추고 있기 때문에 2차의 반응은 더 뜨거울 것이라고 보여집니다. 네, 2차, 1차분에서 97가구였고요. 2차는 지금 73가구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평형이라든가 마감재라든가 그리고 여러 가지 텃밭이라든가 부대 시설들 이런 조건들이 훨씬 더 나아졌기 때문에 아마 고객 여러분들은 그 계약을 서둘러야만이 이걸 차지할 수 있을 정도로 지금 아주 그 열기가 뜨겁습니다. 지금 천안아산역이 KTX가 통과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이쪽 주변에가 삼성 LCD 공장이 있습니다. 3교대 근무자를 하는데요. 이분들이 보통 3교대로 미취학 아동들을 데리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층간소음이라든가 이런 문제에 아주 민감한 그런 고객들입니다. 그리고 대유위니아 이런 여러 대기업들이 천안 아산 쪽에 많이 입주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이런 고객들을 상대로 저희 제품이 정확하게 니즈를 충족시킬 수 있는 그런 제품인 것 같습니다. 이거는 아파트와 달리 공사기간이 짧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1년 정도 되면은 거의 입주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2017년 정도에 입주가 됩니다. 청약 방법은 이거는 입주자 모집 공고 승인 대상이 아니기 때문에 주택법 적용을 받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 건축허가 대상이기 때문에 바로 선착순 계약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선착순 계약을 서둘러야 할 것 같습니다. 과거의 아파트는 한 개의 층에 평면이 펼쳐져 있습니다. 즉 다시 말해서 거실, 주방, 복도, 방 여러 가지가 한꺼번에 있는데 이거는 이제 그 층간소음을 대비해서 1층에는 거실과 주방, 그리고 2층에는 각 방들, 그리고 3층에는 옥탑과 테라스가 있습니다. 그리고 1층에는 자연스럽게 내 집 앞에 주차를 할 수 있고요. 그리고 그 앞에 텃밭이 조그맣게 마련되어 있어서 텃밭도 가꿀 수 있고 전원생활과 도시생활을 동시에 만족시킬 수 있는 그런 상품입니다. 네, 1차에 이어서 2차 역시 그 충무공 이순신의 고향 아산에서 또 더 좋은 상품을 가지고 고객 여러분과 맞이할 수 있어서 참 반갑습니다.
저희는 100% 완판에 이어서 2차 역시도 고객에게 감동을 드리고 최선의 성실 시공을 통하여 좋은 제품, 고객이 만족하고 삶의 질을 높일 수 있는 상품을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